술에 취한 50대 승객이 택시 운전사를 무자비하게 폭행하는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지체장애를 가진 운전사는 얼굴뼈가 골절되는 중상을 입었는데 블랙박스에 이 잔인한 폭행 장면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남효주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캄캄한 새벽, 달리는 택시 안에서 술에 취한 50대 승객이 행선지를 두고 시비를 벌이다 갑작스레 의자를 걷어차며 욕짓거리를 퍼붓습니다. 차를 세우자 이 승객은 목발을 짚고 차량 밖으로 나온 기사를 마구 때리기 시작합니다. 지나가던 시민이 말려보지만 그때뿐, 시민이 사라지자 남성은 쓰러진 기사에게 또다시 발길질을 해댑니다. 무자비한 폭행은 기사가 정신을 잃을 때까지 이어졌고 지체장애 1급인 택시기사는 얼굴뼈가 부서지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아이고 장애잖아요 하면서 뭐 손을 뭐 이렇게 하면서도 이제 다가오더라고. 그런데 서니까 바로 막 치더라 하거네요.
당장 수술을 해야 하는 기사는 생계뿐 아니라 앞으로 택시 운전을 할 수 있을지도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 택시 뭐 개발자 뭐 수입이 빤하는 거 이걸 한 달 유지를 그 생활 해야 되는데 지금 뭐 회사 들어갈 것도 해야 되고 뭐 이러다 보면은 지금 생활비 거의 뭐 없다고 봐야 되지 뭐.
경찰은 피해자의 수술이 끝나는 대로 폭행한 50대 남성을 형사 입건하고 조만간 소환 조사할 방침입니다. 2018년 한 해 동안 대구에서 일어난 버스와 택시기사 폭행 사건은 176건, 이틀에 한 번꼴로 일어났는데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폭행이 줄었지만 대구만 오히려 늘었습니다. 택시 내 격벽 설치 비용을 국가와 지자체가 지원하는 법안까지 발의됐지만 국회에서 수년째 계류 중입니다.
현실적으로 막게 하려면은 운전기사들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보호 격벽 설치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러면은 재정적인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법을 개정해가지고 의무화해야 됩니다.
운전기사 폭행은 운전자는 물론 수많은 시민들의 목숨을 위협하는 만큼 엄중한 처벌과 재발 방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TBC 남효주입니다.